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오 장으로 돌아서 이제 부동산 관련 세금인데, 어, 한 여섯 문제 내외 정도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 취득 단계 세금이 이제 취득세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취득세 부분, 어, 보통 이제 취득세 하고요. 뭐, 취득세, 이게 뭐, 과세 대상이냐 아니냐, 뭐 이런 거 하고요. 시가표준액 관련해서도 이제 많이 물어보고요. 자, 그다음 보유 단계 세금이 이제 재산세하고 종부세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취득 단계 세금 당연히 출제가 되고 보유 단계 세금도 당연히 출제가 됩니다. 그다음에 또 주-, 중요한 게, 어, 양도 단계에서 과세되는 게 양도소득세인데 과세 체계라든가 특히 여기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렇죠? 계산 문제 좀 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관련해서 그 관련된 문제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은 이제 비과세인데 이제 고가주택에 대해서는 어, 기준금액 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과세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역시 이제 계산 문제 잘 나오고요. 기준시가 관련해서는 나온 걸 제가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 부동산 취득 및 양도에 따른 부가가치세, 요거는 간간히 출제가, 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취득 단계, 보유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양도 단계, 어, 세 가지 각각 해서, 어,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자, 우리 취득세 먼저 볼게요. 자, 우리 취득세는요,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을 취득하면, 아, 취득물건 소재지의 그 도에서 취득자한테 이제 부과를 하는 거죠. 그럼 과세, 과세 대상 물건은 뭐냐? 부동산, 차량, 기계장비, 임목, 항공기, 선박, 광업권, 어업권, 뭐 골프 회원권, 승마 회원권, 콘도미니엄 회원권, 종합체육시설 이용 회원권, 요트 회원권, 뭐 이런 거예요. 어, 대부분 이제 뭐 등기나 등록들을 하는 건데, 어, 등기나 등록을 이행하지 않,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실상으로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을 취득하면 취득세 납세 의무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취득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유상승계, 돈 주고 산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무상승계도 있고, 원시취득, 처음으로 새롭게 취득하는 거고, 간주취득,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유상, 그 유상승계는요, 목적물을 매매라든가 교환이라든가 현물 출자로 대가를 지불하고 취득하는 게 이제 유상승계 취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상승계 취득은 이제 증여나 상속처럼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취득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시 취득은요, 재산이 새로, 새롭게 만들어져서 소유권을 최초로 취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을 신축하거나 증축하거나 재축하거나 개수 등과 같이, 어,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공유수면 매립으로 토지가 늘어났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간주 취득은요, 취득행위는 없었지만 취득행위가 있었던 것으로 간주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차량이나 기계장비, 선박의 구조를 바꿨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 가치가 늘어났어. 예, 그럼 이제 간주 취득이고요. 자, 토지의 지목을 바꿨네. 어, 자, 지목을 바꿔서, 자, 예를 들어서 뭐 논이나 밭이었는데 대로 바뀌었어요. 집 지을 수 있는 땅이 됐죠. 그럼 가치가 늘었어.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의 주식이나 지분을 취득해서 과점주주가 됐다. 예, 이러면 간주 취득으로 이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취득 시기 보시면요. 자, 일반적인 이제 유상승계 취득은요, 어, 사실상 취득 가격을 입증할 수 있는 거래다. 그러면, 어, 사실상의 잔금 지급일과 등기 등록일 두 개를 비교해서 빠른 날이죠. 그렇죠? 자, 사실상 취득 가격을 입증하기 어렵다. 그럼 계약상 잔금 지급일하고 등기 등록일 중 빠른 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부 취득이라고 그래서요. 그 나눠서 내는 거죠. 그래서 완납이 됐을 때 이제 등기 등록이 보통 되는데, 보통 연부 취득 거래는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이고요. 완납 전에 등기 등록을 먼저 했다 그러면 등기 등록이거든요. 하여튼 빠른 날 쪽이에요. 그죠? 그래서 표에다 정리해놨으니까 표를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게 이제 무상승계 취득인데요. 자, 여기 이제 주의하실 게 이제 증여 같은 경우는요, 증여 계약이래요. 이게 주의하실 게, 어, 보통 이제 상증법상에서는, 이 그 상속증여세법에서는 이 등기를 증여 시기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취득세 같은 경우는 어, 증여 계약일이 그 취득 시기다라고 하는 게 좀 다르죠. 상속은 상속 개시, 그죠? 자, 원시 취득은 우리 그 건물의 신축인 경우에는 사용승인서 교부일, 임시사용승인일, 사실상의 사용일, 세 개 중에 빠른 날. 자, 매립 간척 등으로 토지를 취득했다. 그럼 공사준공인가일, 사용승낙 내지는 허가일 중 빠른 날. 자, 간주 취득은요, 예를 들면 토지 지목을 바꿨어. 그럼 지목의 사실상 변경일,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취득세 과표는요, 어, 우리 그 취득 당시의 가액입니다. 그러니까 취득 당시의 가액이라는 얘기는 취득자가 신고한 가액인데, 물론 이제 연부로 취득하면 연부 금액이겠습니다만, 어, 신고나 신고가액 표시가 없거나 신고가액이 표준가액, 시가표준액에 미달했다. 그럼 그 시가표준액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둘 중 큰 놈이죠. 맥시멈. 그러니까 신고가액하고 시가표준액 두 개를 비교해서 큰 놈이 과표가 된다라고 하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사실상 취득가격으로 하는 경우에, 어, 그 밑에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사실상 취득가격이나 연부금액에 의해서 어, 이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증여, 기부, 그 밖에 무상취득이나 뭐 부당행위 거래로 인한 취득의 경우에는 사실상 취득가격이나 연부금액 적용 자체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런 것들이죠. 뭐 국가나 지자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으로부터 이제 취득했다. 이제 명확하게 국가나 지자체로부터 취득을 했으니까 뭐 이게 입증이 다 되는 거고, 외국으로부터 수입에 의한 취득이라든가 판결문, 법인장부 등에 의해서 취득가격이 입증되는 거, 공매 방법에 의한 거, 부동산 거래 신고서를 제출해서 검증이 이루어진 거, 이건 이미 검증이 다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 사실상의 취득가격으로 이제 하는 것이죠. 그런데 조금 전에 이제 봤듯이 증여, 기부, 무상취득, 뭐 부당행위 거래 이런 것들은 사실상 취득가격의 적용을 제외한다 라고 정리를 좀 해두시고요. 자, 취득세 세율은요, 여기 부가세로 이제 농특세, 아, 그 영 점 이 퍼센트하고, 자, 지방교육세. 지방교육세는 취득세 세율에서 이 퍼센트를 차감한 세율을 정해서 산출한 금액이 이십 퍼센트가 이제 과세가 되거든요. 그래서 취득세 부가세는 뭐가 있다? 농특세와 지방교육세 이렇게 두 가지. 자, 보시면 이제 우리 그 농지 이외의 것 기준으로 이제 보시면요, 상속으로 인한 취득이다. 그러면 요 정도 삼 점 일육 요 정도 이제 보시고요. 증여나 유증, 뭐 그 밖에 무상 취득은 사 퍼센트. 자, 원시 취득은 삼 점 일육. 자, 매매나 교환 등으로, 어, 취득을 했다. 그러면 사 점 육 퍼센트 정도는 좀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주택을 유상거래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 여기 일 주택인 경우에는 일 내지 삼 퍼센트거든요. 그죠? 이렇게 이제 되고요. 이제 금액에 따라서 좀 달라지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주택인 경우에는요, 조정 대상 지역이다. 그러면 팔 퍼센트. 아니다. 그러면 일 내지 삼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이다. 그럼 조정 대상 지역은 십이 퍼센트. 아니다. 그러면 팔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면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뭐 일 주택 정도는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 정도 이제 보시고. <clears throat> 자, 취득세 보시면 취득세 과세물건을 취득하면 취득한 날로부터 며칠? 육십 일 이내 신고 및 납부를 해야죠. 네, 그런데 여기 이제 상속을 제외하고 무상취득. 이게 뭐예요? 증여죠, 증여. 증여나 유증 뭐 이런 걸로 하게 되면, 어, 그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이렇게 좀 달라지죠. 어, 그 다음에 상속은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coughs> 자, 실종은 실종 선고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각각 육 개월. 그 납세자가 외국에 있어. 외국에 주소를 뒀어. 그럼 구 개월. 이렇게 달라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는 이렇게 되고요. 우리 기한 후에 신고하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보통 징수 방법으로 부과 고지 받기 전까지 기한 후 신고가 가능하죠. 그래서 보통 이제 육 개월 이내에 기한 후 신고를 하게 되면, 아, 일부를 좀 경감을 해줍니다. 그래서 일 개월 이내 오십 퍼센트, 삼 개월 이내 삼십 퍼센트, 육 개월 이내 이십 퍼센트 이렇게 경감이 된다 정도. 요건 이제 뭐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추가 자진 납부하지 않은 경우에도 적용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좀 가산세, 뭐 신고하지 않았다. 예, 그러면 이제 무신고 가산세가 이제 붙고요. 좀 과소신고했다. 그러면 이제 그 과소신고 가산세가 이제 부과가 되고요. 어, 납부하지 않았거나 산출세액이 좀 미달하게 납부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이제 붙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미신고, 신고하지, 미신고 납부 후에 매각할 때 가산세가 또 붙죠. 그죠? 그러니까 취득세 신고를 하지 않고 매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 이제 팔십 퍼센트 가산한 금액을 보통 징수 방법에서 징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취득 관련 세금 이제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서울시, 서울특별시 이제 강북구가 주소지예요. 주소지가 서울시 강북구인데, 어, 서울시 구로구에서 문방구점을 운영하는 홍은규 씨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소득은 대부분 예, 뭡니까? 어, 주소지 관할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서울시 마포구에 소재한 본인 소유 상가 A를 타인한테 양도를 했어요. 상가 매매에 따른 양도소득세 관할 세무서, 그 다음에 상가 A 매수자의 취득세 관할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러면 양도소득세는 우리가 앞에서 봤어요. 주소지, 양도자의 주소지죠. 그래서 강북구 관할 세무서에서 어, 그 부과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이걸 그 취득한 매수자 입장에서는요, 어, 어디예요? 이게 소재지, 그죠? 물건 소재지죠. 취득한 물건 소재지. 그래서 상가 A가 마포구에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마포구청이 이제 관할 구청이 됩니다. 여기 일 번이 정답이죠. 그래서 요거 사랑의 짝대기 문제였고요. <clears throat> 자, 이 번 문제 보시면, 자, 취득세 과세 대상이 되는 유형을 지금 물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보시면 목적물의 교환에 의해서, 어, 교환으로 대가를 지불하고 취득한 유상승계가 있고요. 자, 상속에 의해서 무상승계, 이것도 되죠. 건물의 증축으로 가치가 상승해서 간주취득이죠. 지목을 바꿔서 그 가액이 증가해서 역시 간주취득입니다. 그래서 모두 다 맞습니다. 사 번이 정답. 삼 번 문제 볼까요? 취득 시기 틀린 걸 고르는 건데, 자, 유상승계 취득 중에 사실상의 취득 가격이 입증되는 거래는 사실상의 잔금 지급이라고 등기 등록일 중 빠른 날이죠. 맞고요. 자, 이걸 사실상의 취득 가격이 입증되지 않았어. 그럼 계약상의 잔금 지급이라고 등기 등록일 중 빠른 날이죠. 이것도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증여계약은요, 이게 이제 그 취득 시기가 등기 접수일이 아니라 증여계약일이죠. 요게 이제 아까 우리가 눈여겨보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요거 삼 번이 정답. <clears throat> 자, 사 번 문제 볼까요? 자, 취득세 과표 틀린 거 고르는 건데, 자, 취득 당시의 가액은 취득자가 신고한 가액이죠. 맞고요. 자, 신고 또는 신고가액 표시가 없거나 신고가액이 시가표준액에 미달하면 시가표준액에 의하는 거죠. 이것도 맞아요. 자, 증여기부 그 밖에 무상취득, 부당행위 거래로 인한 취득은 어, 사실상 취득가격이나 연부금액 적용을 제외한다. 이것도 맞죠. 자, 사 번 보시면 취득가격은요, 소개 수수료, 설계비, 설계비 등 어, 취득에 소요된 직접 간접 비용을 포함한 일체 비용은 맞는데요. 이게 부가가치세는 제외돼요. 요거만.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 이, 삼 번이 다 맞는지를 알면 사 번을 정답으로 채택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과세표준을 사실상 취득가격으로 하는 경우를 물었거든요. 국가나 지자체로부터 취득한 거. 어, 근데 이제 증여 기부에 의한 취득은 요거는 사실상의 취득가격이 아니죠. 그죠? 나번 틀렸고. 판결문 법인장부 등에서 취득가격 입증되잖아요. 자, 공매도 입증되죠. 신고서 제출해서 검증이 이루어졌어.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사실상의 취득가격이 맞습니다. 그러면 나번 빼고 가다라마 이렇게 정답이 되고요. 자, 육 번 문제 볼까요? 자, 부동산 취득 단계에서 과세될 수 있는 세금이 이제 뭐예요? 자, 취득세에다가 농특세, 지방교육세 이렇게 따라붙죠. 지방소득세 이건 아니야. 얘하고 얘를 헷갈리면 곤란하죠. 그래서 요거 이제 주의하시고요. 사 번이 틀렸습니다. 자, 우리 취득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물어보는 건데요. 자, 지목을 전에서 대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밭전자인데 밭을 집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바꾼 거잖아요. 그럼 이제 가치가 늘었죠. 그러면 간주 취득이 맞고요. 자, 상속의 취득일은 상속 개시일, 이것도 맞고. 자, 증여는요. 자, 증여를 취득한 경우에는 사실상의 취득 가격을 과표로 할 수가 없죠. 제외가 되잖아요. 그렇죠? 삼 번이 틀렸습니다. <clears throat> 팔 번 문제 볼까요? 자, 취득세 과표가 자, 시가 표준액하고요. 실제 취득가액하고 두 개를 비교해서 큰 놈이죠. 여기 십이억이 과표가 됩니다. 그럼 삼 번, 사 번 둘 중에 하나가 있고요. 자, 일반적인 신고납부 기한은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이죠. 삼 번이 정답.